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을 섬기며 다녔어요. 예수님을 호위하고 다녔어요. 그러나 그들의 초점은 예수님이 아니고 자기였어요. 자기. 저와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그래도 마태, 마가, 뭐 누가, 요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쭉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12 제자들이 있잖아요. 그래도 12 제자들이 주님을 섬겼지. 주님을 섬긴 건 사실이에요. 주님을 섬긴 건 사실이었는데 나 위해서 섬긴 거야. 나 위해서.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생명을 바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요. 오늘날도 그렇다 그 말이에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나 그들의 초점이 예수님 아닌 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 목적이 뭔가? 나를 위한 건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인지. 우리가 간혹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자, 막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자, 뭐 주님을 위하여, 예수님 위하여, 뭐 건강을 위하여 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건배, 뭐 이런 다 칩시다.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이렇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었을까? 이 시대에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두가 다 예수님을 위하여 신앙생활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위하여 신앙생활하고 있느냐? 아니다 그 말이에요. 자기를 위해서. 예수님 졸졸 따라다니면서도 그들의 초점은 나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예수 믿는 목적 분명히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무엇을 이루려고 하시는지, 주님은 우리를 통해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셨는지 그것을 보자 그 말이에요. 높아지려고 하면 낮아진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높아지려고 해서 높아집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내가 높아지려고 해서 높아지느냐? 하나님 나라에서, 자, 세상 건 놔두자고. 우리는 세상에서 오래 살 사람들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살다가 주님께서 부르시면 언제든 가야 돼. 그러니까 세상에서 높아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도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생각 버리자 그 말이에요. 내가 높아지려고 해서 높아지냐 그 말이에요. 누가 높여줘야 돼요? 하나님께서 높여주셔야 우리가 진짜로 높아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